왁스 드릴게요.
네.
안녕하세요. 100만 년 만에 브이로그로 돌아온 유나다움입니다. 오늘은 배곧에 있는 향기 가득한 몰리캔들 공방에 다녀왔어요. 문을 열자마자 향긋한 냄새가 가득하고 아직 크리스마스를 연상하는 예쁜 파티 캔들들도 가득했어요. 저는 오늘 작년 결혼식에 받은 부케를 가지고 꽃 캔들을 만들러 왔습니다. 꽃 디자인을 하는데 수다를 더 많이 떤 것 같아요. 이렇게 완성이 되었으면 향기를 직접 골라봅니다. 저는 꽃과 잘 어울리는 스페셜 블렌딩을 골랐어요. 선생님이 직접 만드신 향이라고 하더라고요. 정량을 계량해준 다음에 열심히 섞어줍니다. 캔들은 붓는 온도가 또 중요해서 온도에 맞춰서 부어주면 좋아요. 작년에 처음 뵌 선생님인데 좋은 기회로 함께 이렇게 수업을 하고 수다도 실컷 떨었네요. 왁스가 굳을 때 하얀색이 되니까 꽃이 묻지 않도록 가운데에다가 잘 부어주면 됩니다. 내가 원하는 만큼 꽃이 보일 만큼까지 부어주면 이제 예쁘게 굳기를 기다려주면 됩니다. 또 다른 왁스와 꽃들로 데코를 해서 왁스 타블렛을 만들어 봤어요. 꽃이 좀처럼 제 맘대로 안 꽂혀서 조금 슬펐지만 안간힘을 써서 열심히 꽂아봤습니다. 계속 제가 끙끙대니까 선생님이 가위를 건네주시더라고요.
읽을 수가 없네.
맞아요. 의미 없어요.
자, 이제는 남은 부분에 영문 페이퍼로 꾸며볼 건데요. 잘 읽을 수 없지만 좋아하는 단어들로 가득 채워보았습니다. 캔들에도 붙일 부분을 손으로 예쁘게 빈티지하게 찢어서 준비했어요.
이렇게 왁스 타블렛을 만들다 보면 두근두근 두근두근 캔들이 다 굳어가고 있습니다. 잘 식지 않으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. 이제 다 굳었으면 캔들을 쑥 몰드에서 빼줄 수 있습니다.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여기 놨다 저기 놨다. 캔들에도 영문 페이퍼를 빈 곳에 붙이고 막끈과 리본으로 타블렛을 데코해줍니다. 이렇게 멋진 캔들과 타블렛까지 완성했어요. 선물 받을 제 친한 신랑 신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선생님이 안전하고 예쁘게 포장까지 잘 해주셨답니다. 예쁜 건 한 번 더 가까이. 이렇게 몰리캔들에서 오늘은 즐겁게 수업을 해봤어요. 여러분들도 향긋한 원데이 클래스 들으러 한번 방문해보시면 어떨까요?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!